자, 오늘 가지고 온 친구는 Tarion사에서 나온 티알 브이 투입니다. 일단 이 친구를 말씀드리자면은 LCD 뷰파인더고요. 여기 써져 있죠. 제가 이걸 산 이유가 영상을 찍기 위해서 산 건데 사고 싶어서 샀으니까 소개를 해드리는 게 좋겠죠? 일단은 박스 겉면을 보면은 이쪽에 뷰파인더가 있죠. 이쪽에 안정화된 동영상을 찍을 수가 있다. 그리고 밑에는 포커싱에 도움이 된다. 뭐 이런 말이 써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면은 스크린 사이즈는 삼 인치에서 삼 점 이 인치가 지원이 되고요. 그리고 이 점 오 배 줌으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는 본체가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플레이트가 있고요. 그리고 스트랩, 그리고 융, 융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인증 마크들이 있고요. 여기 바코드 또록 있고. 그러면 바로 뜯어보면 되겠죠? 이렇게 열어주고요. 쫙! 이렇게 메인 박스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렇게 열어주면은 제가 이거를 재포장한 거여가지고 원래는 다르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본체가 있고요. 그리고 플레이트, 그리고 스트랩, 그리고 융 있고요. 스트랩은 별로 안 쓰니까 스트랩 갖다 버리고, 일단은 이렇게 구성품이 나왔죠. 플레이트를 뜯어보면은 플레이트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단 플레이트를 보면 여기에 밀리지 말라고 고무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 플레이트랑 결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착 달라붙습니다. 요 나사가 있는데 이 나사로 밑으로 아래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는 다 다르니까요. 여기로 엘시디를 볼 수가 있겠죠. 이 친구를 열어주면은 진짜 엘시디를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찍고 있는 카메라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이따가 핸드폰으로 찍어가지고 보여드릴 건데, 일단 세로 그립을 끼면은 결합이 안 되기 때문에 제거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밑에 플레이트를 껴주시고 나사를 돌려줍니다. 밑에 나사를 돌려주시고요. 그리고 앞으로 뒤로 밀면서 이 친구가 자리를 잡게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자리가 잡혔으면은 이거를 결합해주고요. 이렇게 결합을 해주고, 그러면은 실질적인 설치는 끝난 겁니다. 그리고 파인더를 볼 수 있는 쪽에는 고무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약간 십일 케이나 야투경 같은 느낌인데 여기다가 눈을 뽁 대가지고 찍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 친구도 분리가 되고요. 이 친구를 이렇게 뜯어가지고 왼쪽 눈에 맞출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 구멍이 있는데 이쪽에다가 스트랩을 낄 수가 있겠죠. 막상 영상을 찍으러 가거나 하면은 이게 불편해요. 약간 빨리 찍고 싶은데 플레이트 결합해야 되죠. 그 다음에 파인더 껴야 되죠. 그 다음에 빠르게 확인하고 싶은데 요거를 쫙 빼가지고 파인더를 봐야 되고요. 약간 불편한 점이고, 근데 카메라에다가 외장 엘시디를 달아놓으면 좀 해결되는 부분이고요. 이런 느낌으로 국내에서 살려면은 최소 십만 원 넘게 투자해야죠. 근데 저는 이 친구를 오만 원인가 육만 원 주고 샀어요. 그러면 경제적으로 엄청나게 이득이죠. 일단 이 친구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결론은 일단 편합니다. 편하고 저렴해요. 편하고 저렴한데 뭐가 더 필요하겠어요. 자, 그래서 오늘 가지고 온 친구는 Tarion사에서 나온 티알 브이 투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끝낼게요. 끝!